안녕하세요. 이은아 박사의 치매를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손 운동은 뇌세포를 자극하는 효과가 아주 큰데요. 그 이유는 손이 손가락에 분포되어 있는 신경세포들을 관여하는 뇌가 전두엽에 굉장히 많이 넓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손 운동을 하면 이렇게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좀 약간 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평범한 방법대로 손을 우리가 어 굽히거나 피는 운동을 하는데, 뇌를 좀 더 자극을 하려면 약간 엇박자로 자극하는 게 훨씬 더 우리가 집중력도 좀 더 높일 수가 있고 기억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두엽 기능도 훨씬 더 어, 강하게 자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엇박자 손가락 운동은요, 바로 어떻게 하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손을 이렇게 딱 핍니다. 일단 열 개를. 그리고 첫 번째는 어, 오른쪽 손은 엄지를 접습니다. 자, 그럼 이쪽은 따라하고 싶지만 참으셔야 돼요. 왼쪽은 가만히 있고, 두 번째는 이 검지손가락을 접으면서 그때 엇박자로 왼쪽에 검, 엄지손가락이 접혀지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에 세 번째 중지가 접혀질 때 어, 왼쪽에 어, 검지 두 번째 손가락이 접혀지는 거고, 오른쪽에 네 번째 약지가 접혀질 때 어, 왼쪽은 어, 세, 중지 세 번째 손가락이, 그러니까 한 템포 느리게 엇박자로 접혀진다 생각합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우측에 어, 이 새끼손가락이 접혀질 때 비로소 왼쪽에는 약지 네 번째 손가락이 접혀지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왼쪽에 새끼손가락이 접혀질 때는 우측에 네, 새끼손가락이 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왼쪽에 그 새끼손가락이 펴질 때 우측에 네 번째 약지 손가락이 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왼쪽에 네 번째 손가락이 펴질 때 반대쪽 우리 우측에는 중지 세 번째 손가락이 펴져야 되고, 어, 좌측 세 번째, 우측 두 번째, 좌측 두 번째 검지 손가락, 네, 어, 우측에는 엄지손가락이 펴집니다. 그 다음에 좌측에 어, 검, 엄지가 딱 펴지는 순간 얘는 이제 접혀야 되는 거겠죠. 이거 자체는 굉장히 고도의 집중력과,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전두엽에서는 익숙한 거를 반복하려고 하는 그런 뇌기능이 유지되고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이제 보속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늘 하던 것만 하려고 하는 그런 그 기능이 뇌, 어, 전두엽에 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억제하고, 어, 이렇게 엇박자로 하면 훨씬 더 전두엽의 기능을 우리가 이제 레벨업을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익숙해지시면 우리나라의 지리적인 것들을 한번 암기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강원도, 그 다음에 경기도, 서울시, 아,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제주도, 울릉도, 뭐 서울, 대전, 부산, 어, 춘천, 대구, 전주, 광주, 울산, 부산, 거제도 뭐 이런 식으로 엇박자 손운동을 하면서 도시의 이름이라든지 지명을 암기하는 훈련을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면 어, 우리 뇌의 전두엽 기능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측두엽의 암기력을 높이는 해마의 기능이라든지 그 다음에 약간 두정엽의 어떤 공간의 능력들도 어, 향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뇌를 백 년 동안 잘 건강하게 관리해서 치매 안 걸리려면 뇌에 샛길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샛길은 뭐냐면 늘 다니던 길 말고 좀 돌아가는 길, 안 쓰던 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샛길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뇌에 샛길 만들어주는 손펴기 운동은 뭐냐면은요, 손은 쥐는 거 잡는 거로만 생각하는데 거꾸로 우리가 펴는 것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손은 우리가 수축을 하는 그런 근육들이 있고, 어, 이완이 되는 그런 근육들이 있습니다. 근데 일상생활에서 매일매일 쥐는 것만 많이 쓰다 보니까 손을 이렇게 늘려주는 운동은 거의 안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뇌는 손을 수축하는 그런 근육을 담당하는 신경세포가 뇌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완을 담당하는 신경세포가 뇌에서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매일매일 일상에서 손만 계속 쥐었다 폈다 하면 쥐는 것만 하고 나머지 이 손을 펴주는 이완 세포들은, 어, 활성화되지 않고 좀 이제 어, 쉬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쉬고 있는 뇌세포에 새끼를 만들어주면서, 어, 치매 예방을 위해서 뇌, 어, 뇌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그런 이제 운동을, 어, 꾸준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번은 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피면서 늘려주는 겁니다. 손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요. 그 다음에 쥐었다가 쭉 이렇게 쭉 이렇게 위로 펴줍니다. 그래서 한 스무 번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쵸. 손을 살짝 줬다가 이렇게 쭉 펴줍니다. 힘이 좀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서 이게 좀 익숙해지시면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이렇게 복식호흡하고 같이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무 번을 여러분들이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익숙해지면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펴주면서 우리가 거꾸로 암기하는 것을 같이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뇌의 새끼를 만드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암기할 때 항상 같은 쪽으로만 암기를 하죠. 그래서 주소를 외울 때도 이렇게 외웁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로 일일칠 헤븐리 병원 이렇게 외우는데 거꾸로 손을 피면서 거꾸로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븐리 병원 일일칠 중산로 일산동구 고양시 경기도 이렇게 거꾸로 외워보는 거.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손펴기를 하면서 처음에는 공삼일 구이이 팔팔이이 이렇게 됐으면 이제 거꾸로 외웁니다. 숫자를 이, 이, 팔, 팔, 이, 이, 구, 일, 삼, 공 이렇게 여러분들 집 전화번호 이렇게 거꾸로 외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 생년월일을 이렇게 거꾸로 한번 이 손펴기 운동을 하면서 매일매일 한번 해보십시오. 처음에는 한 스무 번 정도, 어, 저는 이렇게 약간 힘을 줘서 이렇게 했는데, 어, 원장님 저 관절이 막 마디마디 아파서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은 약하게 이렇게 살짝씩만 해서 점점 더 수위를 넓혀, 높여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사용하지 않았던 뇌회로의 새길 뇌세포들을 젊었을 때부터 쭉 훈련을 해 놓으면 나중에 우리가 뭐 팔십 세, 구십 세 좀 노인이 되셔서 어쩔 수 없이 뇌경색이라든지 치매라든지 이런 병에 이렇게 탁 올 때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도 이런 샛길이 충분히 만들어져 있으면 그 손상된 뇌세포들의 기능을 우리가 이제 보충해서 뇌 기능을 잘 활용하고 유지해서 치매가 걸리더라도 잘 지낼 수 있게 이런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암기하면 훨씬 더 집중을 해야 되고, 어, 우리 뇌의 집중력에 관여하는 전두엽이라든지 기억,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와 측두엽의 세포들이 함께 더 건강하게 활성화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먹을 이렇게 어, 쥐시고요. 이렇게 엄지와 그 다음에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마주치도록 이렇게 주먹을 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들끼리 이렇게 마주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먹을 쥐고 그 다음에 왼쪽 엄지와 오른쪽 엄지 면이 맞고 왼쪽 검지와 우측 검지의 면이 맞고 그 다음에 어, 왼쪽 중지와 어, 우측 중지, 그 다음에 약지, 검지가 이렇게 딱 맞게 주먹을 이제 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이 딱 맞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세 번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또 한 번 하나, 둘, 셋 이렇게 주먹을 칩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오른손을 위에다가 놓고 왼손을 밑에다 놓고 우리가 도장을 찍는 것처럼 네, 그 주먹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손을 바꿔서 왼쪽 위에 어, 그 다음에 밑에서 오른손이 받쳐줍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합니다. 한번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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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왼손이 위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주먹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는 그냥 하나, 둘, 셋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장 하기 싫은 말, 내가 정말 아, 나 이거 정말 하기 싫다 이 말을 하면서 주먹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부인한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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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또 아, 사랑해가 이제 어, 정복이 <laughs> 되셨으면 여러분들 이제 고마워를 하는 거죠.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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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내가 상, 우리 가족분들이나 친한 친구분들에게 좀 쑥스러워서 하기 좀 어려운 말들을 같이 이렇게 하면서 이제 주먹치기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말을 하면서도 약간 좀 기분이 좀 좋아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습관처럼 이런 하기 어려운 말들을 내 머릿속에 이렇게 훈련을 해놓으면 어, 금방 쉽게 어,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주먹치기의 효과는 여러분들이 손끝치기나 이거와 다르게 조금 더 둔탁한 면이 자극이 되는 것을 어, 이렇게 머리에서 인식한다라는 느낌이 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손끝치기보다는 훨씬 더 넓은 면에 뇌세포들이 이렇게 자극이 되면서 우리가 두정엽, 좌측, 우측과 구분을 하고 그 다음에 손끝의 이 조그마한 면적보다 훨씬 더 넓은 면에 어떤 그 공간을 인식하는 세포들의 움직임이 이렇게 이제 머리 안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우측과 좌측 손이 위아래로 바뀌면서 이것도 좌뇌와 우뇌가 이렇게 활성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먹치기는 굉장히 쉽고 아침에 뭐 일어나서라든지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엘리베이터 안 내려올 때 짜증내지 마시고 기다리면서 이렇게 어, 해보실 수도 있는 거니까 어, 일상생활에서 어, 시간 나실 때마다 이렇게 반복을 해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